전국!
안녕하십니까.
선생님 이렇게 해야죠.
예, 그렇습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
사랑방을 이렇게 만들었죠.
아이고, 잘하셨습니다.
그러니까 뭐 와서 놀러 오시고,
예. 여기서는 그러면 주로 뭘 하시나요? 사랑을 하시나요?
그러니까 나오셔서 뭐 그냥 소일하시고, 원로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죠, 여기.
예, 예.
저희끼리 원로라고 그럽니다.
<laughs> 송해 선생님은 원로일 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정말 존경하는 건강 상징, 또 지혜의 상징, 재미의 상징입니다.
<laughs> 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우리 송해 선생님은 제1의 고향은 황해도시죠?
그러면요, 네.
제2의 고향은 종로입니까?
네, 종로입니다.
<laughs> 송해 선생님은 늘 청년 마음 갖고 사시잖아요.
<laughs> 예.
<laughs>
그러더라도 오늘 아침에 아침마당에 나온 친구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뭘 생각해야 되냐. 전원주 씨가 아주 숙달이 됐어, 이제요.
예.
전원주 씨하고 저하고 또 가상 결혼식을 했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게 뭐라고 하냐면, 젊었을 때는 어르신들 생각하고 살고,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되니까 청년 때 생각을 하고 사니까 기운이 나더라.
예. 예.
처음에 선생님이랑 이렇게 공연하기 전에는 우리나라 어르신들한테 그 소비자 고발에서 1위 문제가 뭐였냐면 공연 연 다음에 막 무슨 보험 가입해라, 뭐 크루즈 여행해라 이렇게 했던 건데 저희가 등장하면서는 그 업체가 다 죽었어요.
그렇죠. 예, 옛날에
그랬어요. 하면서 선생님이 거기서 가장 큰 역할을 해주시고
정말 큰일 하셨네.
예, 옛날에.
선생님이 나서주시니까 어르신들이 그걸 진정성으로 느껴주시죠.
<laughs>
근데 정말 저희 눈에 보이게 뭐 윤리도덕이라든가 예의범절이 엎어지지 않았습니까?
맞습니다.
그래서 뭐 또래는 아니지만 <clears throat> 세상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들이 그분들인데, 만약에 뭐 노인, 영감 그러면 얼마나 서운하겠냐.
예.
노인한 걸 어르신 그러면 듣는 사람도 기분 좋고, 또 뭐 내가 가상에서 그런 취급을 받을 때 얼마나 사랑하는 게 서운하겠냐.
예.
그런 얘기를 해주면 뭐 그냥 아주 그냥 자기 얘기가 <laughs> 박수치고 막 그래요.
예, 예. 우리 국민들, 특히 어르신들에게 웃음과 기쁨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계속 그렇게 되실 건강 기원하겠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그냥 든든히 마음 잡으시고, 네, 가십시오.
예. 또 우리 번영된 자유대한민국, 또 행복했던 대한민국 살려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 네.
예. 송 선생님께서 하신 뭐 그거 그대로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정말.
또 감사드립니다.
네.
정말 귀한 일 하고 계십니다.
아, 조금 짧게 해주세요.
예, 나중에 좀 은퇴한 다음에 나도 거기 가서 색소폰 연주를 좀.
무대에 서야 되겠어요.
아, 출연하시면 좋죠.
<laughs>
이게 15년이 넘었어요.
예.
근데 이게 여기서 이렇게 잘 자라요.
예.
이게 다 이거 심은 건데,
기를 받아서 그런가 보다. <laughs>
예, 예.
저 고무나무도 있고.
좋은 길은 다 받으셨어요.
근데 나이 들은 분들이 이거 또 뭐냐면 요새 미세먼지를 이게 먹는다고 그래가지고
그죠?
예.
여기 오면 아주 편안하다고 그러세요.
예. 또
사랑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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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